안녕하세요. TV조선 국민가수가 언론으로부터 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보통 예능을 다루는 인터넷 매체들은 그 예능 주관사, 주최사로부터 받은 자료를 통해서 긍정적인 기사를 많이 다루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laughs> 이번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엑스포츠 뉴스에서도 30명 중 25명 생존, 데스매치 의미가 뭔지 아주 뼈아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마이뉴스에서도요. 30명 중 25명 생존, 국민가수가 보여준 안일함. 이 내용에 지금 담긴 내용, 이런 제목에 담긴 내용이 뭔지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제 국민가수가 이제 그 뭐죠, 1대1 데스매치가 끝났습니다. 끝나서 거기에 대한 이제 비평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데스매치 하기 전부터 한 절반은 떨어뜨린다, 뭐 이런 얘기를 수차례 강조를 했죠. 그래서 30명에서 1대1로 붙이니까 최소 15명은 떨어지는 것 아닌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쫄깃쫄깃한 마음으로 이 경연을 지켜본 겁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끝날 때쯤 되니까는 허탈감이라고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뭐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15명을 떨어뜨린 쪽으로 갔다가 세워놓은 다음에 나중에 심사위원들이 붙이기 시작했는데 10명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몇 명이 떨어졌어요? 5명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난리를 치고 다 떨어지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은 30명 중에 5명을 떨어뜨려 놓고 호들갑을 떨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뭐야 이게, 데스매치가 무슨 데스매치냐, 어디 신문 여기 오마이뉴스에서는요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주 표현을 잘 해놨습니다. 네, 어디 갔지? 여기 있습니다. 데스매치가 아니라 세이프 매치다. 네, 생각해보니까 데스매치가 아니라 살려주는 매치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러면은 지난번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트롯 2는 어땠나 봤더니만은 이러진 않았습니다. 네, 이러진 않았습니다. 보니까는 미스터 트롯 때도 5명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데스매치를 하고 나서 총 20명이 3라운드에 진출을 했었죠. 미스트롯에서는 8명이 올라갔네요.
총 25명 3라운드 진출. 이렇게 됐는데 이것과 비교했을 때는 절반도 넘게 3분의 2가 다시 살아났으니 이거를 무슨 데스매치라고 하며 쫄깃한 마음이 한순간에 확 무너지는 겁니다. 바로 언론에서 지금 지적하듯이 TV조선에 좀 안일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안 보셨겠지만은 이런 일 있겠습니까? 아니 15명을 떨어뜨린다고 그렇게 뻥을 쳐놓고 나서 10명을 붙여놓고 5명을 떨어뜨렸으니 진짜 떨어진 사람이 무색하게 된 거죠. 야, 보니까는요. 2라운드 진출자의 각고의 노력으로 완성한 치열한 무대로 흘린 땀은 증명을 했는데 당초 15번의 데스매치를 통해서 그 15번 데스매치를 했죠. 15명이 본선 3라운드 진출할 예정이라 했는데 심사위원 선정을 통한 패배한 15명 중에서 10명이 기회가 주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니까는 팬들은 이게 뭐냐라고 한다는 거죠. 여기 나오죠. 방송 직후 시청자들은 홈페이지에 찾아가서 추가 합격이 저렇게 많은데 뭐하러 데스매치나 이름을 붙였냐. 에? 본선 1대1 데스매치는 흥미진진했는데 2차전은 실망스럽다. 네. 공정성에 어긋나는 처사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소위 말하면 주목도도 떨어지고 거기다가 오히려 이제 그 경연에 대한 과외 그 가외적인 부분, 심사위원들의 더 호들갑 떠는 장면들이 눈에 띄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요. 네. 가수 경연이면 가수를 봐야 되는데 가수를 보는 게 아니라 심사위원들 지금 보고 있으니 이게 말이 됩니까? TV조선은 이런 면에 대해서는 좀 각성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